있을란가 없을란가, 있을란가 없을란가. 남든 배스도. 아유, 한번 청소해야 되는데. 아이씨, 엄청 지저분한. 차 잠궜나? 아이씨. 내려갈 수만 있다면 딱인데. 내려갈 수만 있다면 딱 좋은데. 아, 여기까지 말고 저기까지 그냥 길을 확 터주지. 아, 그림 좋아. 그림 좋아, 그림 좋아. 근데 들어갈 수 있을란가? 길은 일단 있고요. 아, 뱀 있을까봐 겁나네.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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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아, 저리가, 저리가, 사람 왔다. 사람 왔어, 사람 왔어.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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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왔어. 저리가. 이거 뱀이 너무 무서워가지고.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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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왔어. 저리가, 저리가, 사람 왔다. 사람 왔다, 사람 왔어. 저리가. 아씨. 아, 무슨, 거미줄이 고무줄 같냐. 아, 짜증나, 씨. 사람 왔어. 자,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씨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잡았습니다. 아이, 큰 놈인 줄 알았는데. 이쪽으로 와. 지금 보니까 다른 데도 따라오는 놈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아이, 털릴 뻔했네. 입질 왔습니다. 그냥 가나요? 갔나요?
다시 왔어요. 자, 뭐 지금 먹었다 뱉었다 뭐 입맛 다시는 건가? 다시 한번 하고 또 다시 한번 하고 먹을까 말까 또 그래. 확실하게 당겨주세요. 줄 보고. 자, 자, 확실한 때. 자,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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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확실하게 먹어줘야지. 그래야 훅을 하지. 자꾸 먹었다 뱉었다 하면은 화나잖아. 자, 아이씨. 자, 또 한 마리.